안세진이가 구룡사에서 차와 이야기 코너에서 아무도 없을 때 기초 열두 개 발 너무 중요해서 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여자가 앞에 서 있어요. 자, 이렇게 옆에 섰어. 자, 예비 자세 일 번 발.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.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. 이렇게 일 번 발. 예. 그 이 번 발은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. 음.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. 이렇게, 예. 예. 편안하게 하시면 돼. 저처럼 아무 데서나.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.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. 자, 삼 번 발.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렇게 아무 데서나 저처럼 집에서 요즘 그 코로나잖아요. 그죠? 코로나니까 방 안에서 이렇게 연습하세요. 그냥 테레비 보시면서, 테레비 보시면서 주머니에 손 놓고 저처럼 주머니에 손 놓고 배낭 메고 뭐 아무거나 들고 뭐 역기 들고 해도 되고. 이게 삼 번 발이야. 이제 발을 설명은 안 할게요. 근데 이제 하도 많이 해서 이제 열두 개 발을 알 거야. 그 사 번 발이야. 이렇게 테레비 보면서 이렇게 아 멋있다 이렇게 여기 안에 오 번 발 이렇게 오 번 발. 오 번 발은 이제 두 번 연습하시는 게 좋아. 자, 누구 올까 빨리 할게요. 아무도 없네. 육 번 발. 그냥 편안하게 하는 거야. 이렇게 편안하게 육 번 발. 어, 어. 자, 칠 번 발. 테레비 보시면서 저처럼 그냥 편안하게 해요. 이렇게. 어, 이게 칠 번 발이에요. 칠 번 편안하게. 그렇게 해서 일 번 발로 마무리. 자, 팔 번 발. 그냥 이렇게. 네? 이런 식으로 팔. 자, 여기 아마 예리하신 분은 저 발에 그 티눈 있는 거 보실 거예요. 제가 지금 삼십 년째 티눈하고 고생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제 춤이 어거정하다고. 팔 번 발. 티눈이 아파가지고 눌리거든. 그래서 제가 그래서 진짜 지금 와서 제가 고백하는 건데 제가 춤이 어거정한 게 이유가 있다고. 얼마나 아프겠어요. 이 티눈 눌러서. 그래도 참고 하는 거라고. 그러니까 어거정해도, 어, 그냥 봐주시기 바래요. 이거 티눈이 존나 커요. 어, 예. 자, 십 번 발. 자, 오 번 발 해가지고, 어, 백 스텝. 예? 이렇게 백 스텝 가는 거야. 십 번 발. 자, 십일 번 발. 예? 십일 번 발, 일 번 발로 건너가서 여기서 틀어주기. 이런 식으로 그냥 가는 거야. 이렇게 집에서 그냥 시, 조그만 공간에서 해요. 싱크대 앞에서. 어, 혼자 아무도 요즘에 고시원에서도 하겠다. 고시원. 어? 자, 그 다음에 일 번 발로 마무리 쳤어. 자, 십이 번 발, 오 번 발로 해가지고. 어? 십이 번 발. 그래서 그 팔 번 발로 넘어가서 자, 꺾는 발. 이렇게 조금 데서 하시는 거야. 어? 이렇게. 그래서 마무리 도는 일 번 발. 이런 식으로 해서 어, 좁은 데서 하시면 돼요. 이렇게 좁은 공간에서 주머니에 손 넣고, 주머니에 손 넣고 그냥 테레비 보면서, 어, 이렇게 뭐 저도 이렇게 보면서 하잖아. 어, 이렇게. 어, 이렇게 그냥 편안하게 그냥 요만한 공간만 있으면 돼요. 그래서 열두 개 발은 저처럼 눈 감고 돼. 이렇게 눈 감고 한번 해볼까요? 제가 이렇게 눈 감고, 눈 감고, 아, 일 번 발, 이렇게. 아, 이 번 발, 이렇게 눈 감고, 눈 감고, 제가 눈 감았어요, 지금. 눈 감고. 어? 아, 삼 번 발, 눈 감고 하는 거야, 눈 감고. 뭐 이거 손 이렇게 할 필요 없어. 이렇게 하면 더 좋지. 그렇지만 뭐, 어? 이따 손 놓고 나머지는 우리 학원에 오시면 도우미 선생님이 있거든. 손잡고 하는 거야. 아니면 저한테 특강 두 시간, 특강 두 시간만 하면 된다고. 열두 개 반. 그래서 오늘은 또 누가 오면 안 되니까 여기까지 했고요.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일 번 발입니다. 일 번 발이네요. 이 번 발이네요. 이 번 발 하네요. 이 번 발.
한 번 더.
이 번 발 한 번 더. 네, 삼 번 발 하네요. 삼 번 발. 뒤로 가는 삼 번 발. 앞으로 가는 삼 번 발. 한 번 더 삼 번 발. 뒤로 가네요. 삼 번 발. 여섯 박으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자, 사 번 발이에요. 옆으로 가죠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오 번 발 하네요. 오 번 발 삼각형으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자, 칠 번 발 하네요. 육 번 발, 육 번 발 터널 발. 육 번 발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네, 칠 번 발 할 건가 봐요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팔 번 발. 아, 일 번 발로 마무리했어요. 팔 번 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옆으로 갔다가 뒤로 내려오네요. 자, 육 번 터널 발 더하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네, 구 번 발 따라가기. 오 번을 하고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십 번 발 오 번 하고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십일 번 발 하나, 둘, 셋, 넷. 오 번을 하고 일 번 발을 하고 틀어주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십이 번 발 오 번을 하고 하나, 팔 번 하고 꺾는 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와, 열두 개 발을 다 했어요. 와. <laughs> 감사합니다.